가는 것 같은데? 아, 이게 공격이 안 되네, 우리.
괜찮아. Last는 수비이기 때문에.
공격인데?
어?
공격인데?
출발.
아니, 우리 공격 첫 번째 이겼어.
아, 그랬나?
내가 몽타뉴로 막타를 멋지게 쳤는데.
가자! 몽타뉴 서마이트.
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.
아, 내가 공격 때 자꾸 싸서 그래, 지금.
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.
아, 또 2층이야.
아, 씨발.
시켰어?
아니, 뺏기진 않았어.
Insertion in 10 seconds.
애초에 뺏을 애가 없네.
5 seconds before insertion.
아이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 You found a bomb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 Drop the defuser.
아, 에이, 내 앞에 돌.
Come on, come on, come on.
누가 말하는 거야?
원영아, 먼저 가.
어!
아! 아, 씨발. 넌 왜 날 죽이냐, 멍청아. 아, 진짜.
총알이 없어.
다 누웠어. 웬만한 애들 다 누웠어, 지금. 걔만 잡으면 끝이야, 거의.
아, 잠깐만, 나 총알이 없어.
누웠어, 나머지 애들. 뭐, 거의 다 누웠을 텐데? 아, 한 마리 살아있네. 왜 나 죽이느라고, 뭐, 어떻게 됐지야?
One op
아, 스발.
down to one friendly.
아, last 엘라? 개피야.
저 새끼하고 1대1만 뜨면 지네. 아.
폭탄 어디 있는 거야? 아래에 있는 거야?
안에 있네.
한 대 맞으면 죽어.
Go go.
씨.
아, 세다.
와, nice!
와, 씨발. Nice.
OpFor eliminated.
와.
와.
원영아, 그렇게 내가 싫었냐?
<laughs>
몬타냐 진짜 잘한다.
개놈 새끼, 진짜.
아.
풀 피었는데, 씨발, 엘라 눕혔는데 왜 내가 죽었는지 몰랐어.
죄송합니다.
아니, 뭐, 볼 때마다 사람을 죽여. 심지어 바로 앞에 있는 애를 쏘니 어떡해.
아,
이게 이해가 안 가.
아니, 총 맞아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옆에 있는 애 쐈어. 바로, 바로 보이는 거 쐈어.
진짜.
나 칭찬받았다.
야.